덕순이는 예쁜 외모 덕에 양반가에 시집을 가게 됐다. 크게 차이나는 집안으로 시집가는 딸이 그의 어미는 걱정이었는데,
얘야. 시집 가면 이 어미 말 잘 기억하거라. 봉사 3년, 귀머거리 3년, 벙어리 3년, 보고도 못 본 척, 들어도 못 들은 척, 말하고 싶어도 못하는 척 그렇게 3년을 보내야 한다.
네, 엄니. 명심할게요.
그렇게 시집을 가게 된 덕순.
아가, 오늘 제사 지내야 하니 준비 잘 하거라. 응? 왜 말이 없니? 얘야, 저게 샹. 저게 나를 물러보나? 말을 센가?
덕순은 어미가 했던 말을 곧이곧대로 듣고 말도 하지 않고 들은 채도 하지 않아 버렸다.
며느라, 내 팥죽이 먹고 싶구나. 칼칼하니 한 그릇 해오거라. 응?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. 속 터진다 속 터져.
그렇게 시부모는 덕순이가 정말 벙어리인 줄 알게 되는데, 그리고 어느 날 밤 언제 손주 생길까 하는 마음에 덕순의 시어머니가 아들 내외 방을 지나가는데,
이 녀석들이 손주는 언제 안겨주려고 그러나. 빨리 대를 이어야 할 텐데.
아잉. 간지러워요.
아, 좋으면서 왜 그러시오? 이리 와보시오.
아잉, 몰라. 부끄러워.
아니, 저 잡것이 말을 할 줄 알았네. 시부모를 가지고 놀아. 그나저나 손주 안겨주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. 봐줘야 하나 어쩌나 이거.